어떤 폭발이 난다든가 산불이 난다든가 뭐 자동차가 멀쩡히 잘 가다 불이 난다든가, 올해도 역시 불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올해 산불도 조심해야 되고 기계도 어, 기름이 많이 되면 당연히 아픈 데가 많겠잖아요.
불조심.
엔진이 잘 됐다가도 고장이 날 수 있고 바이러스 이런 걸로 해서 굉장히 어떤 변화가 되게 많고 변이가 되게 많을 것 같은 거예요. 배, 올해 배사고 같은 걸 조심하셔야 되니까 뭐 선주 되시는 분들도 그렇고 뭐 고쳐만 쓰지 마시고 바꿀 건 바꾸셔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.
네. 이천이십오 년도 어, 과연 어떤 사건 사고들이 좀 있을지 조금 선생님께서 미리 이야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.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원래는 기본 틀 아웃라인은 작년에 너무 버겁고 힘들었대 다사다난한 것들 올해는 정리가 되면서 편안한 운세거든요. 이 을사년이라는 해가. 근데 뭐 기후변화도 많고 천재지변도 많고 인재도 많고 하는 그런 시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올해 그러한 기운을 갖고 있는 해를 많이 못 누릴 것 같은 거예요.
음,
그리고 이제 점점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뚜렷한 해였는데 두 계절이 뚜렷한 것 같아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따라서 사계절이 분명하게 있을 때는 이 병, 재해, 옛날에는 뭐 천연두 정도 이렇게 해서 그것도 큰 병이었잖아요. 근데 이제는 뭐 산도 깎고 뭐도 깎고 개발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재화가 되게 많습니다. 뭐 눈이 많이 오면 눈이 온 대로 사고가 있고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재해가 따라오는데 거기에 인재까지 더불어서 같이 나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두렵지 않나. 뭐 외국 같은 경우 전 세계적으로 보면 재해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불로 인한 재해, 작년 올은 어떤 폭발이 난다든가 산불이 난다든가 뭐 자동차가 멀쩡히 잘 가다 불이 난다든가, 올해도 역시 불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올해 산불도 조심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인간이 만든 기계, 문명의 이기로 인한 그런 화재들도 되게 많을 것 같고요.
불조심.
그래서 관계자분들이 이 비행기 사고 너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? 그건 인재라고 봅니다, 저는.
음,
기계도 어, 기름이 많이 되면 당연히 아픈 데가 많겠잖아요. 엔진이 잘 됐다가도 고장이 날 수 있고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각자 맡은 분야에서 이 비행기 사고를 보면서 느끼는 거고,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.
우리가 안 타고 안 쓸 수 없는 것들이잖아요. 문명의 이기 속에서. 근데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바꿀 건 바꾸고 오래되면 많이 벌었으니까 체인지 할 때 체인지 해야 합니다. 그 다음에 한동안 바이러스 때문에 그랬잖아요. 그래서 기후가 이렇게 높아지는 것도 있고 해수면 온도 높아져서 그런 재해가 균, 바이러스 이런 걸로 해서 굉장히 어떤 변화가 되게 많고 변이가 되게 많을 것 같은 거예요.
음.
올해 을사년에는. 그리고 또 이제 배, 선박, 선박, 풍랑, 태풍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작년처럼 심란하게 이것저것 막 들쑤시는 애지만 정리가 되면서 이 불을 조심하고 물을 조심해야 되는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.
음.
왜냐하면 산을 깎아서 그러다 보니까 동물들이 앉아서 안정을 취할 수 없는 그런 시기가 됐고, 그 다음 해수면 온도가 높아서 왜냐 고기들이 살 수가 없고 이 석화가 되다 보니까 이제 점점 어장이, 그러니까 어민들이 당연히 힘들고 그걸 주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벌 수 있는 기간이 너무 짧아요. 반년을 벌었다면 이제 앞으로는 사 개월을 벌어야 되고, 해수면 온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반년은 버려야 된다는 거죠. 어민들도 그렇고. 참 걱정은 걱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배, 올해 배사고 같은 걸 조심하셔야 되니까 뭐 선주 되시는 분들도 그렇고 뭐 고쳐만 쓰지 마시고 바꿀 건 바꾸셔야 됩니다. 왜 거기에 인재가 따르고 인명피해가 날 수 있습니다. 응? 우리나라 해양산업도 많이 발달이 돼 있는데 나라니, 나라에서 하시는 그런 경찰들도 그렇고 큰 배들 있잖아요. 그래서 기후변화 때문에 그런 재해가 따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올해는.
네.
그래서 불을 조심해야 된다. 아직 큰 산불은 아직 없었잖아요, 우리나라가. 근데 이제 이렇게 눈이 오고 좀 건조시기에 들어가면 좀 조심해야 됩니다. 그럼 봄? 그러면 사월 정도? 사월, 오월, 이때는 되게 건조한 시기들 해서 여러분 국민들이 각성을 해야 됩니다. 이것도 인재가 많더라고요. 이 불이 나는 것도. 우리나라 자원들이 다 타고 없어져서 그게 나무 한 그루가 뭐 백 년, 이백 년 된 거 있는데 묘목을 자라서 그 다 타버려가지고 그것도 자원 아니겠어요. 국민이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런 재해의 여파를 받기 때문에. 그래서 의식을 좀 바꾸셔야 돼. 산에 들어가서 성묘를, 벌초를 갖다가 담뱃불 하나 틱 버리시면 안 됩니다. 그게 큰 불이 될 거란 말씀을 드리고요. 산행을 하신 분도 마찬가지예요. 금기하는 건 금기 따라주셔야 합니다. 우리는 이게 보면 안 따는 사람들 있죠. 그렇게 해서 작은 불씨 하나가 큰 불이 돼서 자원도 날아가고, 그러면 생태계가 변하고, 그러면 동물들이 살 수가 없고, 그러면 어떻게 해요? 농장, 인간이 사는 곳으로 내려와서 사고 사건이 되게 많잖아요. 올해는 그러하면서, 그러면서 그런 동물들이 오면 바이러스, 우리 지금 코로나십구로 되게 힘들었었잖아요. 두 번 다시 안, 안 오라는 보장이 없습니다. 그게. 그래서 저는 이 기후변화 때문에 많은 재앙이 떨어지지 않을까. 그래서 바다로도 조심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항상 우리가 이제 홍수가 나고 막 이러잖아요. 홍수가 급, 막 급하게 소나기처럼 내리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장마철에는 꾸준하게 뭐 이십 일이면 이십 일 그렇게 내렸잖아요. 국지성으로 막 내리잖아요. 그럴 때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눈이 많이 온다는 건 옛날에 풍년을 의미하기도 했어요. 응? 그래서 재해도 눈이 많이 와야 재해도 없고 균도 다 죽이고 풍년을 의미하기도 했는데 이제는 달라졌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올해는 좀 마른 가뭄들은 고생을 하지 않을까. 응? 그래서 뭐 특별한 을사년은 그래도 편하게 가라는 해니까 좀 그런 것들은 안심이 되는데 잔잔하게 자동차도 점검하시고 인재가 더 많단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응? 그래서 그렇게 해서 불나는 일, 사고 나는 일, 응? 우리 이제 국민 수준이 높아지다 보니까 좋은 차, 좋은 거 많이 선호하잖아요. 전자화가 되다 보니까 그런 화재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폭파사고, 불, 그 다음에 배사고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는 한 해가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해 을사년은 그래도 좀 편안하고 행복하고 그 다음에 복도 오라는 해니까 이런 지금 어수선한 그런 해운년이지만 그래도 좀 잠잠하게 잘 것 같습니다. 한 반년 상반기만 지나고 나면. 그래서 내가 인재로에서 일어나는 그런 피해는 없어야 되니까 잠깐 내가 좀 짚어봤습니다. 그래서 참고하셔서 내가 고칠 건 고쳐 타시고 버릴 건 버리고 그렇게 하시고 조심할 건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